야, 타나, 이거 너 먹어.
왜? 웬일로?
아, 이거 교촌 있어가지고 하나 더 샀어.
음,
너 배고프니까.
맛있어.
봐봐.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끄망에 교촌이 새로 생겨가지고.
근데 온 적이 없는데, 거기 있는 거?
아니, 몰라. 건물도 새로 생긴 것 같고, 그, 끄망 88?
아, 알아.
알아? 어떻게 알아?
까먹었다. <laughs> 많이, 거기 많이 봤.
나도 처음 봤. 아, 근데 이름은 맞다고? 그거 새로 생긴 거야?
아, 오래된 있는데?
그래, 아, 근데 그 안에도 renovation 했나? 다 깨끗하던데? 아니, 깨끗하다고.
그랬나? 음.
그래서 거기 안에 교촌이 있길래. 근데 교촌이 여기에 두 가지가 있지 않나? 여기는 뭐 1991 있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하나만 있거든.
이것도 다른 교촌 있지? 음.
있고, 교촌 1991.
이 교촌이야? 이게 원래 있었다고?
어.
근데 또 다른 교촌 하나 있지?
근데 지금은 교촌 따로 있고, 교촌 1991도 좀 틀린 것 같은데.
어, 나도 모르겠어. 그 누가 브랜드가 누가 진짜 교촌인지 한국 건 모르겠는데.
음,
근데 맛은 비슷하지 않나? 우리 그때 핌에서 먹은 것도 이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교촌은 그냥 takeaway 그런 거.
음.
Takeaway.
아, 그 피자헛 delivery처럼 1991은 어 얘네도 takeaway 있는데 물어봤어.
어,
그 배송도 해.
takeaway 할 수는 있는데, 거긴 그,
아, 피자도 그렇지. 거기서도 원래 그 takeaway도 되고 먹을 수도 있고.
음,
근데 교촌 거는 배송만 하는 거?
그런 것 같아.
그럴 수 있겠다.
왜냐면, 교촌 보통 그런, 이거 말고, 교촌 하나, 하나 더, 보통 자리 없는 거야.
하나 더. 어,
약간 그냥 이거만 하는 거예요.
어, 이해했어. 그러니까 피자 PHD처럼
그런 것 같아.
이따 셀린이랑 먹어. 아니, 닭 맛있어.
근데 그거 왜 안 주지?
뭘 줘?
피클 보통 그런 거 주잖아. 피클 뭐 샐러드나
Delivery 주나? 모르겠어. 거기 가서 먹고서 달라 그래가지고 그런가 봐.
delivery 주지. 포장해도 줘.
아, 그래?
음.
아니, 그런가 보다. 사실 이거 1+1이야.
어.
<laughs> 아, 그래서 안 줬나 보다. 1+1이라서.
근데 주긴 해? 하나 하나 줬어요?
아니, 우리 먹을 때도 피클 안 줬어, 그런데.
<laughs>
어, 걔네가 안 줬을 수도 있다.
음, 음.
몰라가지고, 새로 생겨가지고. 아예 안 물어봤어.
어, 줘야지. 피클 아니고 그 샐러드 같은 거 그런 거 있잖아.
어, 그러니까 원래 주는데, 우리 저번에 핌에서 먹었을 때 줬지.
항상 음.
아, 맞아. 너가 그거 좋아하는데. 아, 아이씨. 근데 뭐 안 줘가지고 그냥 이렇게 왔어. 일단 먹어보고 말해줘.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음.
셀린 이거 먹어보고
Hah?
Setelah makan bicara
먹어보고.
Oke.
apa merasa.
교촌 많이 먹었지. 예.
셀린도 근데 여기는 새로 생긴 거니까 한번 뭐.
음. Oh, ini yang baru buka katanya yang di Kemang.
Yang di tengah.
Itu dong satu tisu.
Sebenarnya itu harusnya dicuci tau.
Apa? Ya, makanya ini tisu. 나 콜라 먹으면 안 되는데.
Ayo, let's try. Ini apa?
Ih, kamu makan yang itu, jangan makan yang itu. Dia makan yang itu.
근데 이거 양념이랑 오리지널이랑 섞여 있지 않아?
음. 아,
왜?
Manis banget.
너무 달아요.
아, 그래? 어우, 아, 걔네들은 아직 처음 만들어가지고 컨트롤 못 하나 보다.
필름에서도 맛있어.
Manis. Manisnya
어.
아, 너무, 너무 달아? 다 똑같은 거야? 아니면 좀 다른 거 있었잖아. 다 달아?
아니, 이거는 하나 그, 뭐지? 간장.
음.
이건 그 고추장.
한번 하나하나 먹어봐. 왜?
예쁘게 먹어야지.
야, 어떻게 먹으면 예쁘게 먹는 거야? 셀린 예쁘게 먹어봐.
hmm?
Makan seperti cantik.
Gimana?
Yang elegan.
<laughs>
Elegan.
Susah. Kita harus ikut kelas dulu.
거의 그거요. 신화 시리즈 없어? 신화. 그거 있잖아. 신화 된장. 매운 거.
그거야? 매워?
아니, 따로 있어. 이거 말고.
지금 세 가지 종류야?
해가지고.
아까 내가 먹을 땐 두 가지였는데?
아니, 아니겠지. 똑같겠지.
그런가?
거기서 많이 먹었죠. 우리 조금만 남게.
똑같아. 1+1이라니까?
Pedes sih.
1+1 나랑 이크랑 먹고 지금 똑같은 주는 거지. 근데 내가 다 먹었지.
Tapi kayak kerasa banget rasa jahe atau apa gitu sebenarnya. Apa bukan? Iya gak sih? Atau perasaanku aja?
Enggak sih?
Sama ketumbar. Pakai ketumbar? Enggak kan?
Kayaknya enggak deh.
Tapi rasa-rasa kayak gitu.
웨슬리는 왜 저래? 맛 어때?
나 이거 괜찮은데?
나도 맛있는데. 그리고 고기 부드럽잖아.
음. 근데 이거는 그 honey garlic인가?
이게 너무 달아가지고.
Honey 뭔가.
Indonesian 스타일 아니야? 달게, 짜게, 맵게.
근데 1+1인데 가격 똑같아요?
하나 더 준 거지. 가격이 지금 새로 생겨서 프로모션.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스타일이면 가격 올라가고 1+1으로.
알지? 아, 그게 아니라 새로 생겨서 1+1 하는 것 같아. 거기만.
아,
다른 메뉴 안 되고 이것만 돼서 이거 시킨 거야.
그거 시켜야지. 내가 좋아하는 거 garlic rice, 그 garlic butter
그건 모르겠어. 다 먹어.
다 먹어야죠.
어, 세린도 많이 먹어.
어?
Ngerti.
이해 못 알아듣는 많이 먹어.
어.
Makan yang banyak.
Selamat makan banyak 이렇게 해야 되나?
Ah, mani? Kok kayak,
많이 많이 banyak 먹어 makan.
tapi mani kayak dari bahasa Inggris. Many. <laughs>
많이.
그러면 되잖아. Many랑 많이랑 artinya 아마 sama야.
Ah, many.
그러니까 artinya sama잖아. Many 많이 비슷하잖아.
음.
그렇게 외우면 되지.
이거 오리지널 아닌가?
모르겠어. 아, 몰라.
Agak asam.
일단 많이 먹어.
이거 짜.
그만. 그만하자. 아, 힘들어. 어.
<laughs>